안녕하십니까. 가짜뉴스의 천적 여러분의 말랑우맨입니다. 북한 핵 오염수가 서해로, 갯벌 체험 취소, 우리 식탁은 이제 끝장. 오늘 제가 저격할 대상은 바로 이 북한 핵 오염수 괴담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라늄 공장 폐수가 핵 폐수로, 정황이 팩트로 변질된 전형적인 가짜뉴스 진화의 교과서입니다. 자, 괴담의 증거들을 하나씩 부셔볼까요? 첫째, 유튜버의 방사능 측정기. 삐삐 수치가 높다고요? 아, 그거 기계 만든 사장님 말. 그렇게 재는 거 아닌데요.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직접 가서 재보니 지극히 정상이었습니다. 이 증거 기각합니다. 둘째, 정부가 지도에서 강을 지웠다. 아, 지도회사 말. 해외 지도는 원래 업데이트가 느려요. 음모론도 기각합니다. 마지막 팩트 폭격입니다. 대한민국 육해공을 24시간 감시하는 방사선 감시망 전부 정상. 작년부터 지금까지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 전문가들도 그 공장이 핵폭탄 만드는 곳이 아닌 광석 캐는 정면 공장이라 위험 물질이 나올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흉흉한 괴담에 낚여 갯벌의 꽃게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진짜 위험한 건 방사능이 아니라 생각 없이 퍼나르는 가짜뉴스입니다. 이상 여러분의 말랑우맨이었습니다.